7번 넘어지면 8번 일어난다. 노력 끝에 찾아낸 역전의 비결.
한 40년 전에 빚이 그때 한 6천만 원. 이제 저 양반 이제 끝장났다 이제 이랬단 말이에요. 이제 버섯으로 다시 이제 일어섰지.
벼랑 끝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 인생 역전의 맛에서 만나볼까요? 물 좋고 공기 좋은 이곳. 식객들이 깊은 산골짜기까지 찾아오게 하는 오늘의 주인공은요, 바로바로 버섯 전골골골. 아, 봄처럼 활짝 피어난 싱싱한 버섯들의 향연.
와, 푸짐하네요.
진짜.
예.
평소 조연의 자리만 머물던 버섯의 화려한 비상이 시작됐다.
어, 몇
와.
다양한 버섯들이 당당히 존재감을 드러내는데,
가지예요?
어우, 셀 수도 없어요.
보약이라고 불릴 만큼 건강에도 좋으니 한 그릇 먹으면 기운센 천하장사 무쇠도 번쩍 들어올릴 정도라는데, 버섯 전골이 나오면 들리는 건 호로록 호로록 맛있는 소리뿐.
어.
버섯이 육질이 아주 쫄깃쫄깃쫄깃한 게 식감이 좋고요. 또 여기서 이게 자연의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자연의 맛.
식감 좋은 버섯은 물론이고 단골 손님들이 극찬을 아끼지 않는 국물은요, 먹으면 철로 이런 소리가 난대요.
계속 나요.
그래도 무슨 맛인지 말 좀 해주세요.
시원하고 끝내줍니다.
건강과 맛을 다 잡은 버섯 전골. 이 맛에 멀리서도 찾아오는 분들이 많지만 식객들의 시선을 집중시키는 것은 따로 있었으니
처음 보니까 좀 생소하네요. 처음 봐서.
쉽게 볼 수 없는 메뉴의 정체는요, 바로 잘 모르겠는데요.
어?
네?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쉽게 정체를 알 수 없는데요.
버섯.
뭐라고요? 버섯 묵이요?
에?
만드는 법은 간단했습니다.
우와.
먼저 각종 버섯을 끓는 물에 익혀주는데요. 너무 익으면 쫄깃한 식감이 사라진대요. 버섯이 어느 정도 익었을 때 한천을 붓고 잘 저어주면 몽글몽글해지는데요. 더 걸쭉해지기 전에 각종 채소를 팍팍팍 넣어주면 아삭아삭한 식감까지 더할 수 있답니다.
채소까지 다 익으면 틀에 붓고 식을 때까지 기다려주면 끝!
어?
그런데 왜 버섯으로 묵을 만들게 된 거래요?
버섯이 많이 있으니까 뭘로 할까 하다가 묵을 한번 만들어 봤지.
예. 손님들도 많이 신기해하면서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전부 다 이리 만들어서 나가면은 사람들이 편육이라 그래.
그러게요.
고기 같은 식감 때문에 편육이란 오해를 받기도 한다고요.
식감이 좋군요.
하지만 묵답게 가장 좋은 짝꿍은 간장. 아는 듯 모르는 듯 묘한 맛이 식객의 발걸음 잡는답니다.
먹어보고 싶네요.
어? 튀김이요?
그리고 바삭바삭한 버섯튀김.
와. 독특하네요.
거기에 버섯을 살짝 데치기만 해서 향을 가장 잘 느낄 수 있다는 요리. 들어는 봤나 먹어는 봤나 버섯 숙회까지.
아, 숙회요. <laughs>
푸짐함은 기본이요, 맛까지 잡은 완벽한 한상.
이야. 좋은데요?
한 입만 먹어도 가득 퍼지는 버섯의 향긋한 풍미에 무아지경. 여름에 지친 입맛도 살아난대요.
버섯으로 이렇게 다양한 요리 나온 거는 여기 와서 처음 봤어요.
너무 맛있어요. 쫄깃하고 식감 좋고 아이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고 뭐 고기 맛이 난다 그래야 되나? 사장님, 묵 좀 더 주세요.
묵도 넣어주시고.
네, 향긋한 버섯 많이 먹고 싶은데 가격이 부담되신다고요? <laughs> No no no, 걱정 마세요. 이곳은 버섯이 무한 리필이라는 사실.
이야.
아우, 거기 무한 리필은 봤어도 버섯은 처음이다. 그죠?
네.
어떤 게 무한리필이에요? 버섯?
버섯 종류는 다 무한리필합니다.
저 귀한 걸.
이렇게 많이 드시면 손해 아니에요?
<laughs> 우리 농장을 하니까 가능하지. 사서 하면은 적자지 뭐.
식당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버섯 농장. 이곳에서 필요한 버섯들을 직접 기른다는 주인장. 버섯의 생명은 뭐니 뭐니 해도 신선도죠. 한결같이 질 좋은 버섯을 제공하기 위해서인데요. 그중에서도 상태가 좋은 버섯들만 고른답니다.
이야, 이렇게 재배를.
주인장의 식당에서 가장 많이 사용한다는 이 버섯, 처음 보는 버섯 같은데요.
그래요, 몇 종류.
이제 산느타리라고 이제 야생버섯하고 비슷하게 생겨갖고.
예.
호산.
다른 버섯보다 식감이 더 쫄깃하고 갓이 쫙 펴진 게 특징이랍니다.
아.
이렇게 보니 버섯에 대한 주인장의 애정이 남달라 보이네요.
사업이 어려웠었는데 이 버섯으로 다시 일어났습니다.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게 바로 이 버섯입니다.
가난 때문에 학업을 포기하고 생활전선에 뛰어든 주인장. 돈을 모아 사업을 시작했지만 순탄치 못했습니다.
어려웠지. 너무 힘들었어. 한 40년 전에 빚이 그때 한 6천만 원.
40년 전 6천만 원이면 지금은.
뭐 요새 같으면 한 5, 6억 넘겠지. 생각 차이라. 생과 사이 갈림길까지 내가 갔다가 왔지.
갑작스러운 부도로 생활이 어려워지자 무작정 집을 나서 산으로 향한 주인장. 깊은 산속에서 주인장의 시선을 사로잡은 건 바로 버섯이었습니다. 돌봐주는 손길 없이도 잘 자란 버섯의 생명력에 자극을 받아 버섯 농장을 시작하게 됐다는데요.
처음에는 뭐 못 모르고 했으니까 이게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르고 했는데 한 번 정도는 성공하고 네 번은 다 버린 것 같아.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내 인대는 안 맞구나, 못하겠구나 싶어서.
생각보다 쉽지 않았던 버섯 농사. 당시 돈으로 100만 원어치의 버섯을 버리기도 수차례. 지금은 이렇게 잘 키워 식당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버섯 식당도 운영하시게 된 거예요?
아, 이게 버섯을 생산만 해보니까 소득이 없어갖고 직접 버섯을 가지고 요리를 한번 해보자.
네. 네.
그래서 이제 시작을 했죠.
아,
커다란 냄비에 시원한 맛 내줄 각종 채소들과 빠지면 섭섭한 고기와 얼큰한 양념. 여기에 주인공 버섯을 가득 듬뿍 아주 넉넉하게 얹어 준비해 주시고요. 육수를 끓이는데요. 다시마와 같은 기본 재료는 물론 이번에는 건버섯을 잔뜩 넣어줍니다. 건더기에 육수까지 이렇게 버섯이 많이 들어가니 풍미가 좋을 수밖에요.
버섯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요?
우리가 직접 농사 지은 거니까 버섯을 많이 넣지.
버섯의 향과 맛이 잘 우러나도록 3시간 정도는 팔팔 끓여줘야 하는데요. 그리고 전골 냄비에 부어주면 손님상에 나갈 준비 완료!
오.
그 맛에 뜨거워도 숟가락을 놓을 수 없어요.
오래 보관할 수 있도록 버섯가루와 버섯즙도 판매하고 있는데요. 선물용으로 인기 만점이랍니다.
좋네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 보셨나요? 전골 안에 또 다른 신기한 버섯이 들어있어요.
산호초 같아요.
어렸을 때 이렇게 산에 올라가면 쌀이나무 그 나무처럼 좀 생긴 것 같아갖고.
나는 잎새 부는 바람에도 맛있어요. 아, 진짜 이지 않나?
그러네요.
바로 이 버섯인데요. 무슨 버섯인지 아시겠어요?
아니요. 뭐예요?
이건 역시 주인장이 직접 키우고 있다는데요. 이름은 바로바로 잎새버섯.
오, 정말요?
면역력 향상 효과가 있지만 키우기가 힘들어서 비싼 몸값을 자랑한다는데요.